오.
Can't find over my a million miles, I'm so far from wherever.
와우 씨.
작은 한 장에 그 버린 몸을 맡긴 채 틀을 잡은 모습 어색하기만 해.
오.
와, 목소리 개 좋다. 목소리가 국보요.
무거운 페달을 밟아
둘이 목소리가 너무 사기야.
내가 해낼 수 있을까?
됐다.
우리 맘은
되게 저 화면 되게 동아리 회장이, 대학 동아리 막 회장 같은 느낌.
우리 맘은 또 날 두려움 100%.
민석아, 그냥 너가 다 부르고 나오면 안 돼?
네?
노래 참 잘한다.
어떻게 이렇게 하지? 아, 이거 개미쳤다. 무지성 창법 준비되셨나요?
네!
Had my thoughts inside, along my feelings. Took a sip, drinking with a fear in head.
확 좋아지네 노래가.
Now even if I can't find over my a million miles, I'm so far from wherever.
오. 와우 씨. 영업 종료됐습니다.
나오세요.
아니 여기
영업 종료됐습니다.
나오세요.
야!
뭔가 각 나온다. 선물 같기도 하고 그 인스트가 약간 밝은데 희망적인데 깨끗한.
그렇지. 가사 새로. 그리고 동현이가 그 랩할 구간을 정해주면 좋지.
그쵸 그쵸.
지금 이 2절의 vibe 있잖아요. 2절에서 나오는 이 기운을 너무 늦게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. 이게 조금 더 뭐가 빨리 나와주면 좋겠어요.
그 기분을 일찍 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1절에서 기분이 딱 나야 된다.
전주 한번 가도 될 것 같은데.
그래서 이제 브릿지에서
그지? 만약 전주하면 여기서 한 키 높아지나?
뭐 반 키가 적당하지 않을까? 한음이면 반은 4개 올라가는 건데.
너 후렴구 지금도 안 높지?
나나나나나나나 그러니까 온음을 올리자는 거예요?
여기서 반 키 더 높이면?
원곡에서? 나는 괜찮은데 애들이 괜찮나?
좋아요.
저도 상관없어요.
현상이도 높잖아.
저도 상관없어요.
혹시 여기서 반 키만 더 높여볼 수 있을까요?
여전히 아이 같아 어렸던 그때의 나
전 괜찮습니다. 반키 올려도.
좋습니다.
그리고 A 아이디어 약간 금관악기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.
그래도 좋아. 그러니까 더 기분이 사니까.
브라스? 네. 솔로 라인 느낌처럼 들어가면은
좋겠다.
A의 인트로 부분에도 솔로 느낌 살짝 나와도
빠밤 빰빠밤 이런 거.
A의 시작을 형은 브라스로 하자는 말이잖아.
이렇게 뭐 이런.
지금 우리의 의견을 정리하자면 2절에서의 기분이 1절부터는 났으면 좋겠다.
1절 사비부터
그렇게 된다면 2절에서는 더 어쨌든 기분이 더 나야겠죠? 막사비에서는 더 그럴 될 거고, 브릿지에서 마지막 후렴으로 넘어갈 때 전조가 되면 어떻겠느냐. 되게 전형적인 건 브릿지 끝나고 바로 이거겠죠?
헤쳐나갈 테니 쌍.
아무튼 간에 전조.